자, 단순한 사실관계 확인의 경우에는 양심의 자유의 보호 대상이 아니지만, 그죠? 아니에요. 자, 단순히 사실관계 확인하는 거, 이런, 이런 거, 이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좀 알려주세요. 알려주기 싫은데 왜 알려주라는 거지? 음, 나의 양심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아니야? 아, 그런 거 아닙니다. 알려주라고 하는 거 뭘 알려주라는 겁니까? 단순한 사실관계 확인, 뭐 언제 뭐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 알려달라는 건데 이게 무슨, 이런 건 양심하고 관련 없는 겁니다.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죠. 따라서 단순한 사실관계 확인의 경우에는 양심의 자유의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사실이 아니다. 자, 법률관계면, 즉 법률 판단의 문제면은 이때는 양심의 영역에 포함된다. 그럴듯한데 역시 이것도 포함이 안 된다라고 판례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 사건에서 나온 사건이죠. 그래서 공정거래법 위반을 했으니까 너희 회사, 자, 공정거래법 위반했다는 사실을 공표해라. 그래서 이제 공정거래법 위반 사실 공표 명령이죠. 공표 명령입니다. 이렇게 법 위반 사실 공표 명령을 내리는데 그 회사 입장에서는 나는 공정거래법을 위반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. 근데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너 위반한 거 맞대. 뭐 얘는 난 위반한 게 없다. 서로 뭐 법률 해석, 법률 판단에, 법률 판단이 다른 경우예요. 그렇죠? 어, 이렇게 법률 판단이 서로 다른다 이런 경우, 이때 나는 분명히 내가 법, 공정거래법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공정위에서 나보고 위반했다고 얘기하네. 이거 내 양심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 아니냐? 양심의 자유 제한조차 아니라는 겁니다. 그렇죠? 왜? 사실관계 확인뿐 아니라 법률 판단의 문제도 양심의 영역에 포함되지 않는다. 않, 않기 때문에 그래요. 따라서 왜 나한테 자꾸 법 위반 사실했다고 뭐 시키느냐? 나는 내 법률 판단을 봤을 때 어, 나는 공정거래법을 위반한 게 아니다. 뭐 등등 따지는 거 뭐 그거는 양심의 자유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양심의 자유의 영역에 포함이 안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공정거래법 위반 사실 공표 명령 이거는 뭐 결국 위헌은 위헌이죠. 어, 왜 위헌입니까? 무죄 추정의 원칙에도 반하고, 그리고 뭐 내가 스스로 뭐 법을 위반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 진술거부권도 침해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법인도 명예권 가지고 있죠. 명예권, 명예권을 침해하는 거죠. 그리고 내키지 않은 일을 강요당하고 있으니까 일반적 행동자유권도 침해하고, 이런 여러 가지 점에서 위헌이지만 어쨌든 양심의 자유 침해로 위헌이 나온 건 아니에요. 왜? 양심의 자유는 제한조차 아니니까. 왜냐고요? 법률 판단의 문제도 뭐 양심의 영역에 아예 포함이 안 되는 거니까요.